전립선암도 커지면 전립선 비대증 마찬가지로 요도를 눌러서 방광 출구에 막힘을 유발을 해요. 따라서 전립선암의 초기 증상은 전립선 비대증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즉, 전립선암이 있으면 세뇨, 잔뇨, 절박뇨, 빈뇨, 야간뇨, 요점적 같은 전립선 비대증하고 아주 비슷한 그런 소변 불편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전립선암이 또 요도를 침범하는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혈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심한 전립선 비대 같은 경우에도 혈뇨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증상만 가지고는 전립선암하고 전립선 비대증을 완전히 구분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전립선암하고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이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증이 심해지면 전립선암으로 진행되는 건 아닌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는 않고요. 전립선 비대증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전립선 조직이 커지는 노화의 과정 중 하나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전립선암은 정상적인 전립선 조직의 유전적 원인, 남성 호르몬 노출, 육류 및 고지방 식이 등의 위험인자들이 영향을 줘서 정상 선조직이 선암 조직으로 변성을 일으키는 병적인 상태입니다. 즉, 단순히 전립선이 크다고 전립선암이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전립선 비대증하고 전립선암은 전혀 다른 질환이고 전립선 비대증이 전립선암으로 변하지는 않아요.